네, 오늘 아, 어, 예배를 어, 성탄전 어, 전야 오늘 날인데요. 오늘 오후 예배는 전야 예배로 드리고 내일 또 성탄 예배를 어, 오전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성탄의 어, 시즌이 되어서요. 어, 우리가 성탄절을 어, 맞이하면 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합당한 줄 믿습니다. 어, 이 겨울의 큰 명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옛날에는 그 새벽송 같은 것을 이번 날 밤에 부르기도 하고, 또 오늘 우리 오후 예배 전야 행사에서 뭐 성극을 한다든지 어, 아주 그 찬양을 한다든지 어, 즐거운 시간을 많이 보낼 것 같은데, 이 성탄절을 어, 즈음해서 우리가 좋은 추억을 갖는 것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아기 예수의 탄생을 축하하고 기뻐하면서 우리가 어떤 뭐 집에 장식도 좀 하고요. 어, 그런 건 참 귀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성탄절에 성탄절을 우리가 맞이하려 가는 바로 이 시간에 이 성탄의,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의 그 목적을, 참뜻을 우리가 깊이 또 생각해 보는 것이 매우 필요하고 유익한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에 보니까요, 그것이 나와 있습니다. 어, 마리아와 정혼한 약혼자인 그 요셉의, 요셉은 다윗의 후손입니다. 어, 메시아가 오기로 약속이 되어 있는 그 가문의 바로 후손입니다. 이 요셉이 어느 날 꿈에 천사의 방문을 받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자 천사가 나타나서요, 그의 약혼 여인 마리아의 태에 지금 잉태되어 있다. 잉태되신 분이 있는데 그분이 바로 이름을 예수라고 너가 해야 되고, 그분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로 오시는 분이다. 이렇게 천사가 알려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의 그 정혼한 약혼녀 마리아를 데려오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랬어요. 이때 요셉은 자기 약혼녀가 임신한 사실을 알고 굉장히 놀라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풍습에는 약혼을 하고 일 년 동안 법적으로는 남편과 아내지만은 결혼식을 한 일 년 정도 있다가 하고 그때야 동거를 하고 이제 같이 부부로서의 그런 생활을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일 년 동안 약혼을 하고 일 년 동안은 정신적으로나 정서적으로만 또 법적으로만 남편과 아내로 그렇게 있는데요. 이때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가 되었기 때문에 요셉은 굉장히 깊은 고민을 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천사가 와서 그 잉태된 것이 하나님의 성령으로 된 것이라는 거 설명해 주시고, 또 그분이 바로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그렇게 말씀을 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바로 여기에 예수님의 그 나신 것의 그 목적이 바로 이 성탄의 그 의미가 여기에 나타나 있어요. 그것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우리들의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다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말이죠, 가장 우리의 삶에 깊은 것을 건드리고 있어요. 죄라는 이 말은 사실 그렇게 유쾌한 말이 아닙니다. 우리는 죄라는 말 자체를 좀 싫어하고 꺼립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죄라는 말이 우리에게 생각나게 하는 것은 어, 어, 그 재판정, 사람이 신문을 받고 판단을 받는, 또 형을 언도받는 재판정, 그리고 그 죄의 값을 치르기 위해서 들어가는 형무소, 감옥, 감방, 이런 어, 부정적인 그런 개념들, 그런 생각들이 이 죄라는 말을 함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죄라는 말은 생각하기도 부담스럽고요, 유쾌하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죄라는 것은 너무나 엄연하고 또 중요한 우리 인간의 삶의 현실이기 때문에 이 죄라는 현실을 우리가 외면한다면, 이것을 무시하고 간과한다면 우리 인생의 근본적인 문제를 다루는 일을 우리가 회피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 삶의 깊은 문제들은 바로 이 죄와 연결되어 있고 이 죄의 문제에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삶의 수많은 불행과 그리고 비극적인 것들의 그 뿌리 속에는 죄라는 것이 있어요. 그 배경에는 죄가 있는 겁니다. 우리 인생이 당하는 수치와 부끄러움, 그 뿌리를 들어가면 그게 죄가 또아리를 틀고 있어요. 우리 삶 속에 있는 원통함과 그리고 사무치는 그런 한스러운 일들의 뿌리를 캐고 들어가면 거기에 죄가 자리 잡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허무하고 허전하고 허탈한 인생의 그 뿌리를 찾아서 들어간다면 거기에서 우리는 이 죄가 그곳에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사람들의 슬픔과 눈물, 상처와 아픔의 깊은 뿌리 속에는 죄라고 하는 무서운 현실이 자리를 잡고 있다는 거예요. 이 죄는 무엇입니까? 죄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갈라놓고 막는 것이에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가 막혔다, 갈라져 있다. 이것이 어떤 것을 의미합니까? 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는 가장 큰 장애인데, 바로 이 하나님이 바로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분이요, 또 만복의 근원이 되시는 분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과 관계에 가로막힌 담, 죄의 담, 이 죄의 장벽이 있다는 것은 우리 인간이 참 생명을 잃게 되는 것이고 참복에서부터 멀어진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죄는 모든 좋은 것을 가로막는 장애물들입니다. 그래서 이 죄가 처리됨으로 좋은 것들은 돌아오고 회복되는 것입니다. 죄가 처리돼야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막고 있는 그 장벽이 해결돼야만, 그래야 생명이 우리에게 충만해지고 또 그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참복이 우리의 것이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처음 사람을 지었을 때 사람은 말이죠, 하나님이 지은 모든 세계를 다스리고 그리고 관리하고 그걸 거느릴 수 있는 왕과 같은 존재였어요. 음, 왕과 같습니다. 이 창조주 하나님의 세계를 청지기로 관리하는 그런 왕과 같아요. 그러나 죄는 인간을 어떤 자리로 만들어, 어, 어떤 자리로 이끌어 갔느냐? 바로 그 세계에 가시와 엉겅퀴가 나게 하고 말이죠. 수고하고 땀을 흘려야만 겨우 먹을 수 있는, 그렇게 살다가 또 병들어서 죽어야 되고 몸은 소멸되며 흙으로 돌아가고, 그리고 죄의 짐은 인간을 형벌과 심판으로 혹은 지옥으로 끌고 가는 바로 그러한 무거운 짐과 모든 인간의 불행의 뿌리에는 이 죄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은 존귀한 인간의 복락과 영광이 회복되는 길이 어디에 있습니까? 죄 문제가 해결되고 죄에서 건짐을 받음으로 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은 한 아들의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이 아들이 아주 부유하고 넉넉한 아버지의 집에 살다가 말이에요, 잘못 생각을 했어요. 아버지와 멀어져야지 자기가 행복할 걸로 착각을 하고 어, 상속받을 재산까지 가지고 나와서 마음대로 살았는데 허랑방탕하게 원하는 대로, 자기 소욕대로, 자기 마음과 육신에 원하는 대로 그렇게 살았을 때 그 재산이 결국은 허비가 되고 그의 생애가 허비가 되고 그의 그 귀한 인생이 허비가 되고, 그리고 그는 결국 낭패하는 자리에 들어가서 돼지와 같이 그렇게 그 돼지 먹는 사료 같은 것을 먹어야 되고 그것도 부족하고, 그래서 절망 가운데, 암담한 가운데 처한 모습입니다. 그것을 성경은, 우리 예수님은 그 비유를 들어서요, 하나님을 떠나 있는 죄 가운데 있는 인간의 처한 자리와 같다고 그렇게 설명을 해 주신 거예요. 그리고 이 죄가 해결된다는 것은 그 아들이 아버지 앞으로 돌아와서 그 아버지의 환대를 받고 용서를 받고 그 아버지의 집에서 다시 아들로 그 아버지의 모든 풍성과 부여와 그 사랑 속에 살아가는 그 아버지의 아들로서의 지위를 회복하는 거 말이죠. 이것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것이고 죄가 해결된 사람의 삶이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설명을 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죄에서 구원한다는 것은 인간 삶의 모든 문제와 비극을 그 뿌리, 뿌리에서부터 해결해 주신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 구하는 것이 이 땅에서 일단 건강 문제, 또 이 땅에서 우리가 잘 되는 것, 성공하는 것, 자녀를 잘 키우는 것, 또는 어떤 재물을 우리가 얻는 것이라든지 또 출세하는 것이 여러 가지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복으로서 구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것으로 만족한다면 우리는 정말 부스러기로 만족을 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비유를 하자면은 말이죠. 암 환자가 있어요. 네, 무거운 마음으로 남은 시간이 얼마인지 걱정하면서 근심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를 위로하기 위해서 어떤 사람들은, 친구는 또 어떤 가족은 좋은 물건들을 갖다 주고 말이죠. 네, 어떤 향수도 주고 어, 화장품도 갖다 주고 좋은 옷도 주고 비단도 주고 맛있는 별미도 주고 그렇게 위로를 하고 즐거운 시간을 갖게 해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네. 그 좋은 것이고 위로가 되고 그 사랑이 참 감사합니다. 그러나 이 암 환자에게 있어서 제일 중요하고 제일 바라가야 되고 제일 필요한 일은 무엇이냐? 그 암병에서부터 놓임을 받았어 말이죠. 그 완전히 건강한 삶을 회복해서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예. 바로 이것과 같다고 하겠습니다. 우리 사람에게 있어서 죄의 문제에서부터 해결을 받고, 그래서 하나님과 가로막힌 담이 없어지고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은 존귀한 인간의 삶이 회복되게 하는 그 말이죠. 예, 그것이 바로 이 죄를 해결해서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큰 선물이고 은혜이고 축복인 줄 믿습니다. 이 땅에 있는 잠시 있는 것들은 말이죠, 지나가는 겁니다.
우리의 영화도 지나가고 쾌락도 지나가고 성공도 빛을 발하고 세월이 지나가면은 다 쇠하고 우리의 육신도 쇠하고 사망으로 들어가는데, 우리의 죄의 짐을 가지고 해결되지 않는 죄를 가지고 살아가는 인생의 마지막은 심판이 될 것이며 형벌이 될 것이며, 그 인간이 죄 가운데 산 그 인생은 허비한 생애라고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은 예수 안에 있어도 이 죄의 문제는 가볍게 여기지가 않고 죄의 문제는 항상 진지하게 다뤄요. 이 죄가, 죄가 우리에게 오는 선을, 복을, 축복을 가로막는 것이고, 이 죄를 회개할수록 우리의 삶 속에 우리 하나님으로부터는 평강과 감사와 기쁨이 충만한 삶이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여러분, 암 환자에게 예, 어, 당장에 눈앞에 보이는 작은 선물들, 그것도 좋지만은 그 치료가 근본적으로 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사람을 죄에서부터 구원한다는 것은 예, 이 세상에서 암이 낫는 것보다 더 큰 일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것은 영원히 고침을 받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이거는 영원히 사는 길이 열리는 것이에요. 이거는 영원히 행복을 얻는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영원한 건강과 영원한 복락과 영원한 복지를 얻는 것이 말이죠. 이것이 바로 죄에서부터 구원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 어떤 사람은 물론 신앙인으로 살다가도 암으로 소천하시는 분도 있지만은, 우리가 이 죄에서 구원을 받은 사람의 삶에 있어서 말이죠, 이 땅을 떠나는 그 사망도 그것이 불행으로 끝나지 않고 천국문이 되지 않습니까? 천국으로 가는, 본향으로 가는 길이 돼버리고, 이 땅에 있는 고난이나 풍파도 거룩한 삶을 이루어가는 밑거름이 되고, 이 땅의 시련을 이겨나가는 것이 천국의 영광 상급을 얻는 그런 자료가 되고 재료가 되는, 그래서 참 완전한 우리의 소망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은 죄에서부터 구원을 받는 삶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비유를 들어보면요, 어떤 사람들은 무거운 빚을 지게 됩니다. 사업을 하다가 실패를 하거나, 그리고 또는 무슨 병수, 병, 병을 고치려고 하다가 빚이 늘어나기도 하고, 빚이 늘어났다가 나중에는 이자도 처리를 못해서 그 이자가 이자를 낳는, 그래서 빚더미가 불어나가는 그런 상황이 될 때 도저히 갚을 능력이 없고 빚은 너무 커질 때 말이죠. 그리고 자기의 책임이 중할 때 얼마나 그 부담이 큰지, 얼마나 그 짐이 무거운지 말이죠. 어떤 사람들은 잘못된 그런 결단을 하고 말아요. 비극적인 결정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는 안 되죠. 그 소망이 없다고 생각하고 말이죠. 너무 절망적이기 때문에.
그런데 만약에 그런 부채에 눌려있는 시달리는 그 사람에게 어떤 어, 자비롭고 또 호의를 가지시고 또 능력이 많으신 분이 와서 말이죠, 그 부채를 다 책임을 져주시고 갚아주셔서 하루에 그것을 처리를 해주신다면은 그 어, 홀가분하고 그 자유와 그 값이 얼마나 그게 귀한 것이겠어요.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시고 임마누엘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몸으로 찾아오셔서 이렇게 아기로 태어나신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의 영혼에 또 영원한 우리의 삶의 인생의 그 부채, 인생의 그 죄의 모든 짐과 그 저주를 청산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피 흘려주시고 하나님의 생명으로 대신 갚아주시고 그 부채에서부터 우리를 건져주시기 위해서 그 부채를 다 해결해 주셔서 더 이상 우리의 영혼을 그 부채가 죄의 짐이 누르지 못하도록 그렇게 청산해 주시기 위해서 그 죄의 짐이 우리를 사망으로 멸망으로 지옥으로 끌고 가지 못하도록 그 부채를 하나님의 피로 치러서 다 처리하시기 위해서 오신 것이 바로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아기 예수의 탄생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을 생각해 봐요. 그 마리아의 태에서부터 꼭 사람처럼 그렇게 자라나서 아기의 그 형질을 갖춰가고 그 모습을 갖춰가면서 자라고 있습니다. 자라납니다. 그 심장이 나중에 이제 뛰기 시작하겠죠. 심장이 뛰기 시작하고 그렇게 그 피가 그 몸 안에 돌아갑니다. 그 태어났을 때 아기 예수의 보드러운 그 살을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보드럽습니까? 그 아기가 얼마나 보드럽습니까? 그런데 그 아기가 그렇게 보드러운 몸으로 이 땅에 사람으로 그렇게 나타나신 것은 결국은 바로 그 살을 찢기 위해서, 그리고 그 피를 쏟아서 말이죠. 장차는 십자가에 우리의 죄를 치르기 위하여서 그 심장이 깨어지는 그 고통을 받으면서 그 피와 물을 쏟는 희생의 제물이 되시려고 그렇게 사람의 몸을 입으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의로우시고요, 거룩하심으로써 죄와 함께 하실 수가 없어요. 죄에는 형벌이 따르는 것이 공의입니다. 그러나 의로우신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죄를 심판하고 또 죄 가운데 저주를 당하게 하시는 것으로서 하나님의 의가 전부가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더 완전하고 큰 의는 어디에서 나타납니까? 바로 인생의 이 고난, 인생이 초래한 이 죄의 불행에서부터 우리를 건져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찾아와 주시고 그 값을 치루어 주시는 하나님의 이 선하고 진실한 이 자비 속에 하나님의 참된 의가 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의에는 이 우리에게 용서를 주시기 위한 그 희생을 택하시는 여기에 하나님의 크신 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사람으로 이렇게 아기로 나시는 일에 있어서 다윗의 후손, 후손 요셉, 다윗 왕의 그 후손이에요. 그 요셉이가 요셉이 어떤 사람이냐, 또 어떤 일을 했느냐, 오늘 본문에 간단하게 나와 있지 않습니까? 십구 절에 보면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랬어요. 의롭다 그랬어요. 근데 이 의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어떤 일을 합니까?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그 자기의 약혼녀 어, 마리아가 임신을 했단 말이죠. 사람의 지식으로 생각할 수 있는 범위에서 생각해보면 마리아가 부정을 저지른 것밖에는 결론이 나지 않지 않습니까? 자기는 동침을 안 하고 동거를 안 했으니까. 예, 그랬을 때 그 말하자면 간음죄를 지은 예, 마리아라고 생각을 할 텐데, 예, 그녀를 정죄하고 그녀에게 분을 풀고 그녀에게 부끄러움과 수치의 치욕을 안겨주는 그런 정죄와 심판을 하지 않고 이 요셉이 말이죠, 그 마리아를 그렇게 잘못되었으니까 이제는 아내로서 삼을 수는 없어서 가만히 그걸 끊는데, 끊는데 그것도 드러나지 않게 가만히, 다른 사람들이 별로 의식하지 못하게 가만히 파혼을 하고 그 마리아에게 수치를 주지 않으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것을 생각하고 있었단 말이죠. 그런 방향으로 어떻게 할까 하고 생각하는 그 요셉을 이 성경이 의로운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이 세상에 말이죠, 의로운 것이 정죄하는 것인 줄 아는 사람들이 있어요. 정죄하고 판단하고 비방하면 정죄한 줄, 어, 정의로운 건 줄로 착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죄를 다 털고 뒤지고 그렇게 하는데 결국은 자기도 털면은 먼지가 많고 말이죠. 자기가 털면은 더 더러운 것이 많고 더 부정한 것이 많은데도 깨닫지 못하고 말이죠. 정죄하면 의로운 줄 알고 어리석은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정말 의가 뭔지를 잘 몰라요. 하나님의 의를 보세요. 요셉의 의로움, 하나님께 쓰임을 받는 이 요셉의 의로움을 보십시오. 그런데 이 요셉의 의로움보다 더 큰 의로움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의로우심이에요. 우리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어떻게 나타납니까? 그냥 요셉은 드러나지 않게 조용히 처리하는 것으로, 수욕을 다 뒤집어 씌우지 않는 그런 걸로 자기가 참는 것으로 마쳤지만은, 하나님의 의로우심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시기까지 하시기 위해서 말이죠. 임마누엘로 이 세상을 찾아와 주신 것입니다. 희생을 해주시기 위해서 찾아와 주시고, 희생할 수 있는 몸으로, 그렇게 사람의 몸으로, 보드러운 아기의 몸으로 그렇게 오셔서 찢어주시고 또 그 피를 쏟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의로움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겠어요. 그리스도는 인간의 죄를 자신이, 예수님은 다 자기가 걸머지시고 우리의 수치나 부끄러움, 우리의 저주, 고뇌, 절망, 저주 한 몸에 다 감당해 주시는, 죄에서 구원하시는 분으로 찾아와 주시고 하나님의 의로움이 여기서 드러납니다. 로마서 삼 장 말씀에 보니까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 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셨다 그랬어요. 우리의 죄에서 구원하시는 주님 앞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겠습니까? 우리의 죄를 우리가 숨기지 않고 외면하지 않고 진실하게 정직하게 우리의 죄를 자백하고 또 고백하고 죄에서 벗어나기를 원하는 우리의 소원을 아뢰어 드리고 그분의 긍휼과 자비를 구하는 것입니다. 이 큰 은혜를 더 알기를, 더 깨달을 수 있게 해달라고 겸손하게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 믿음의 고백을 드리고 우리의 입술로 시인하고 그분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알고 감사와 찬양을 드리고 겸손한 모습으로 그분 앞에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성탄의 계절에 말이죠. 영국 사람들은 성탄에 너무 지금 선물 주는 문화가 너무 발달해가지고요. 예, 선물 사느라고 돈을 너무 많이 써서 아주 곤란하고요. 선물을 많이 서로 주고받는데 쓸데없는 물건을 너무 많이 받아요, 서로. 그래가지고 그 성탄 지나면은 이 사람들이 물건이 쌓이고 말이죠. 돈은 비고 <laughs> 쓸데없는 물건은 서로 한, 어, 가득히 쌓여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래요?
예수님을 빼놓고 너무 자기들의 잔치, 사람의 축제로 이 성탄을 즐기기에 바쁘다 보니까 우리가 감격하고 감사하고 찬양해야 되는 우리 죄인이라는 그 사실에서 출발해서 이 성탄의 참된 의미를 알고 참 기쁨을 갖고 또 사랑을 나누는 이 성탄절기에 우리 저와 여러분 모두 누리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우리의 가장 근본의 모든 문제 그 뿌리를 해결해 주시는 참 구원자로 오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하고 주님으로 우리의 마음에 모셔서 살게 하심, 우리의 삶 속에서 계속해서 죄로부터 구원받는 삶을 우리 살아가게 해주시고 죄가 가져온 모든 불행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자신과 우리 성도들과 교회 속에 충만하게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죄 가운데 나고 죄 가운데 살다가 죄 가운데 망하는 너무나 슬픔 많은 아픔이 많은 하나님 그런 어, 비극적인 하나님 불행한 우리의 인생의 자리를 아시고 그 어둠 속에 참빛으로 찾아오셔서 우리를 이 죄에서 구원하실 자로 우리 주 예수께서 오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임마누엘로 아기의 몸으로 오셔서 주여 성령으로 잉태하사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다는 이 소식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복된 소식인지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더 깊이 깨달아서 우리 주님 앞에 감사와 존귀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주님의 능력이 저희들의 삶 속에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매일의 삶 속에서도 우리의 죄에서 건지시며 우리의 뿌리에서부터 죄 문제가 해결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우리의 슬픔, 우리의 눈물, 우리의 수치와 부끄러움, 원통함과 원한과 그리고 우리의 허무와 주님 우리의 무익한 이 모든 것들 하나님 거기에서부터 구제를 받고 구원을 받고 건지심을 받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의 집으로 아버지 다시 돌아가서 그 아버지의 품에 다시 안기는 아버지의 그 풍성함 속에 우리가 다시 안겨 사는 주님이시여 죄를 벗어난 그 삶을 하나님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 누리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바랍니다. 이 성탄의 계절에 주님 사람의 잔치, 사람의 축하로 우리가 마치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 바로 예수님, 우리의 죄를 구원하시, 우리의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그 예수님을 모시고 기뻐하며 믿음의 고백을 드리고 감사를 드리고 함께 사랑을 나누는 그런 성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가장 큰 문제는 하나님, 이 우리의 모든 비극과 슬픔과 그 눈물의 가장 뿌리에 우리 인류의 죄가, 우리의 죄가 거기에 있는데 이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복락과 행복을 얻게 하시기 위하여 이 죄의 문제를 처리해 주시기 위해서 어린 아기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를 우리가 정말 더 깨닫고 이 성탄의 기쁨을 나눌 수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감사하며 고마우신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